자, 하인턴 앞에 와서 박수 겁나 크게 치면서 카메라로 한번 외쳐줘.
카메라를.
자, 다시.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희가 종리스찬TV 몇 가지 공지 드릴 게 있고 또 많은 분들이 물어보시는 부분이 있어가지고 중요 공지 플러스 몇 가지 물어보시는 부분에 대해서 답변을 드리고자 영상을 좀 찍게 되었는데요. 뭐 제목에서도 보셔서 아시겠지만 가장 첫 번째 질문은 뭐였죠?
네, 저희 첫 번째 질문은 가장 많이 물어봐 주셨던 보사님의 소개팅은 어떻게 되었는가?
네.
네, 어떻게 되셨나요?
제가 모의 소개팅을 했었는데 진짜 많은 분들이 DM도 주시고 물어봐 주셨어요. 대체 그 소개팅한 분이랑은 어떻게 된 거냐. 보면서 나도 가슴이 뛰었는데 대체 잘 되신 거냐 안 되신 거냐.
화방에 계신 아름다운
근데 사실은 이제 그분이 계시기 때문에 제가 함부로 막 이렇게 길게 말씀을 드릴 수는 없지만 그 부분에 있어서는 단순히 그냥 모의 소개팅이었다는 점, 그리고 좀 그분께 폐가 안 되었으면 좋겠다는 점, 요즘
결론 안 됐다는 거죠. <laughs>
그러니까 뭐 그냥 되고 안 되고도 없이 그냥 거기서 끝났습니다. 네.
네, 네.
그렇게 요거는 진심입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그렇게만 알아주시면.
네.
뭐죠 눈빛은? 네.
<laughs> 나중에 막 갑자기 결혼 막 얘기, 결혼 발표하고 막 이러는 거 아니죠?
아, 전격 결혼 발표. 사실 그분이랑?
그분이랑.
아, 네. 이제 그분 언급은 좀 그만하고, 네, 그분에게 또 폐가 될 수 있기 때문에.
네. 아예 끝난 걸로.
네, 끝난 게 아니라 아예 시작도 없었다.
<laughs> 오케이, 오케이.
시작도 안 했다. 이 정도만 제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잘 살고 있으시다.
네.
나도 잘 살고 있고.
네.
두 번째 질문이 또 있었죠?
네, 두 번째 질문은 우리 소개팅 하셨던 분들 중에 어떻게 좀 잘 됐나 그런 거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네. 사실 이 부분도 그분들이 다 개인사가 있기 때문에 말씀드리기가 굉장히 조심스러운데, 네 분 모두 이제 애프터는 하셨고, 그 다음에 이제 한 번의 만남 이후에 각자의 가실 길로. 네. 여러분 소개팅으로 원래 되기가 되게 어려워요. 소개팅이 이제 또 줌으로 만난 거랑 실제로 만난 거랑 소개팅은 좀 그런 거죠. 한 번에 딱 봤을 때 그냥 마음에 들어야 돼. 근데 남녀가 한 번에 봤을 때 마음에 들 확률이 굉장히 낮거든요. 그래서 그거는 그렇게 되었고, 뭐 소개팅 하신 적 있으신가요?
아니요.
네. 우리 최 PD도 소개팅을 많이 기다리고 있으니까 많은.
없어요. 없습니다.
헛소리 하지 마, 임마.
세 번째로는 저희가 조금 사과드려야 되는 부분들이 있었어요. 그쵸?
네, 그쵸.
네. 그럼 먼저 우리가 사과부터 좀 드리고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laughs> 이게 근데 카메라가 그거라서.
괜찮습니다. 네, 여러분들 정말 먼저 사과부터 드리고 시작하겠습니다.
네.
어떤 일이 있었죠?
저희가 이제 너무 아쉽게도 이 줌 소개팅을 저번을 마지막으로 이제 끝내야 될 것 같습니다.
아, 네, 사실 저희가 굉장히 걱정을 많이 했던 컨텐츠인데 걱정을 했던 대로 좀 문제가 생겼어요. 저희가 다음 소개팅을 준비하기 위해 서류를 살펴보고 교회를 확인하던 도중에 그 이단 교회에서 신청하신 분이 이제 발견이 돼서, 근데 여러분들 오해하시지 말아야 될 거는 지난번에 소개팅 하셨던 분들은 굉장히 다 좋은 분들이었어요. 정통 교단을 다니시는. 그런데 이번에 신청하신 분들이 조금
<laughs> 네, 조금
네, 조금 우리가 흔히 말하는 이단이라고 말하는 그런 교회를 다니시는 분이 계셔가지고 저희가 좀 경각심을 가지고 이렇게 확실하지 않은 상태에서 누군가를 누구에게 소개시켜 준다는 것이 굉장히 무책임한 행동이고, 또 만나시는 분들은 종리스찬에서 또 해줬으니까 우리에게 신뢰를 가지고 만나주실 텐데, 만나시는 분들에게 어떤 상처와 또 피해를 드릴 수 있는 그런 경우들이 발생할 수 있다는 생각에 저희가 안타깝지만 종리스찬 소개팅은 여기서 마무리가 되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너무 안타까운 게 30대 중후반 이상의 분들에게 조금 저희가 기회를 제공해 드리고 싶었는데, 저를 비롯한 30대 이후의 분들에게는 앞으로는 각계 전투를 좀 부탁드린다 고 이제 말씀을 드리면서 다시 한번 여러분들께 좀 고개 숙여 사과의 말씀을 드리면서 약속 지키지 못해 너무 죄송하고, 혹여
되게 많이 기다리셨을 텐데, 네, 연락을 기다리셨던 분들께도 많이 죄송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그러니까요. 네, 스트리밍 할 때마다 물어보시는 분들이 계셨거든요. 언제 하냐고. 또 그 스트리밍 들어오시는 분들 중에 신청하신 분들도 꽤 많았어. 그러니까 뭔가 좀 기대하고 있는 게 아닌가라는 자꾸 저도 생각이 들어서 좀 더 잘 준비하려고 했는데 이렇게 상황이 이렇게 돼버려서 여러분들께 너무 죄송하고 다시 한번 고개 숙여 인사드리겠습니다.
어, 그러면 앞으로 향후에 어떤 계획이 있으신지 혹시 네, 여쭤봐도 될까요?
네. 우선 9월까지는 제가 조금 바쁜 외부의 일들이 있어서 지금처럼 브이로그식으로 좀 올라가고, 또 그 외에 몇 가지 강의 영상, 10월부터는 다시 좀 기획 영상으로 돌아가서 약간 강약약 중강약약 느낌으로. 오늘 저희가 전해드린 소식은 이 정도고요. 그동안 저희 채널 사랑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앞으로도 더욱더 복음이 잘 표현된 영상 여러분들께 약속을 드리면서 우린 또 다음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컷!